여기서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네?
저희 띵동 촬영해야 하잖아요.
촬영이요?
저희 시간 없으니까 간단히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홍보기자단 이십이 기 배수민.
김혜영입니다.
오늘 간단히 설명하자면 오늘은 밴드 동아리 우리 또래에서 악기 체험 해볼 건데요. 시간 없으니까 바로 이동해요.
안녕하세요. 우리 또래 회장을 맡고 있는 전기공학과 박성준이라고 합니다.
아, 저 악기 진짜 하나도 못 다루는데 괜찮을까요?
네, 어, 저희 우리 또래는 멘토 멘티 프로그램으로 초보자분들 쉽게 배울 수 있어서 괜찮습니다. 혹시 어떤 악기 배우고 싶으세요?
음.
혹시 어떤 악기들이 있을까요?
우리 또래에서는 베이스도 배울 수 있고 통기타, 일렉기타, 드럼, 그리고 키보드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초보자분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드럼으로 멘토 멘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럼을 가르쳐드릴 일 일 멘토 최준혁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가르쳐드릴 거는 어, 이제 초보자들도 쉽게 배울 수 있는 드럼 기본 리듬입니다.
그러면은 저 먼저 악기를 배워볼게요. 저희가 좀 리듬감이 좋거든요.
오른손으로 계속 치면서 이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을 속으로 세주시면서 이제 왼쪽 손은 투하고 포에만 같이 쳐주시면 돼요. 어, 발은 어려우니까 일단 이번에는 빼고 오른손하고 왼손만 같이 진행해 볼게요.
네. 네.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four. 맞을까요?
어, 조금 잘 하시긴 했는데 약간 틀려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 네, 좋습니다.
원 and, and, 쓰리 and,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아, 저 이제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다시 해볼게요.
네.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좀 잘했죠?
어, 조금만 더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 알려주셨어요.
아, 네. 스틱은 아까 알려드린 거랑 똑같이 잡으시면 되고, 어, 일단은 치는 거 한번 제가 볼게요.
맞나요?
어, 제가 한번 다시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해볼게요.
네. 어, 어, 너무 잘하시는데 혹시 우리 또래 들어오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어, 전 너무 들어가고 싶어요.
어, 이렇게 잘 치시는 분이 들어와 주시면 저희 너무 좋습니다.
네, 두 분 오늘 이렇게 드럼 배워보셨으니까 오늘 배운 내용으로 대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그럼 언니가 먼저 해볼래?
아, 그러면은 제가 먼저 해볼게요. 아, 근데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내가 이길 것 같지? 한번, 한번 배운 대로 다시 해보자.
아, 언니가 이길 것 같진 않은데?
멘토님이 보기엔 누가 이긴 것 같나요?
어, 제가 오늘 볼 땐 두 분 다 물론 잘하셨지만 어, 오늘 대결의 승자는 수민님 이 아닌 혜영님입니다.
아, 너무 아쉬워요.
어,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멘토 멘티로 악기 배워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오늘 악기를 처음 다뤄봤는데 그 일 대일로 알려주셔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저도 멘토분께서 너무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진짜 좋았어요.
음, 저희 아까 대결에서 수민님이 지셨잖아요. 사실 오늘 대결에는 숨겨진 벌칙이 있습니다.
뭐죠?
네?
벌칙은 명지대학교 마스코트 마루타를 쓰고 요즘 유행하는 챌린지 참여하기였습니다.
네? 아,
그러면 벌칙 수행하러 바로 가볼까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또래 홍보할 시간 십 초 드릴게요. 시작!
어, 우리 또래는 대학생활의 꿈과 낭만을 시킬 수 있는 최고의 밴드 동아리입니다. 멋진 공연도 많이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사랑.